다시 해보자. 다시. 유튜버 하만. 아, 아직도 하만군한테 안 되네. <laughs> 유튜버 하만 찾아줘. 뭐야?
삼성 하만이 더 인기가 있어.
유튜버 하만. 아, 이거 아닌데. 하고 싶은 것만 하며 사는 하만. 오, 나왔다. 아, <laughs> 없어졌네. 아, 잠깐 나왔는데. <laughs>
하만.
함안 말고 하만. 함안 말고 하만.
하마. 하마.
갈 길이 머네. 그만.